그래. 프로즌 플라워로 갔던 거였구나.
어, 조금 춥긴 하지만 살만해. 좋은 사람들도 많고. 무엇보다 우릴 못 살게 구는 사람이 없거든. 그게 제일 좋아.
미안하다, 리토.
쌤이 사과할 건 없어. 결국 우린 우리가 살 방법을 찾아야 했을 테고, 그때가 조금 일찍 온 걸 테니까.
<laughs> 많이 컸죠?
네. 진짜 몰라볼 정도로 컸군요. 경황이 없어서 미처 물어보지 못했습니다만 이렇게 와주셔도 되는 겁...
사실 저쪽도 큰일이 난 상태긴 해요. 그래서 사실 부탁을 하러 왔어요.
말씀하십시오.
아, 나중에요. 이 일이 끝나고 난 다음 얘기할게요. 작은 얘기가 아니거든요.
어, 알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이제 다 끝났어요.
아닙니다. 어떻게 됐습니까?
Limit를 해제하는 건 성공했어요. 써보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굉장히 위험할 거라고 생각해요. 사용하는 사람이든 당하는 사람이든.
그래도 필요한 일이었어. 수고 많았어, 노른.
아, 아니요. 어차피 지금 저는 별 도움도 안 되고.
놀은 아무 관계도 없으면서 이렇게 위험한 일에 뛰어든 것. 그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 있어. 그러니까 그렇게 스스로 깎아내는 말은 그만두는 게 좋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런데 정말 변함이 없구나, 넌. 착해 빠져선 손해보는 일도 서슴지 않는 거 여전하네?
<laughs> 헤스티아 씨는 엄청 부드러워지셨네요. 예전에도 말투는 친절했지만 어, 공기 자체가 좀 날이 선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? <laughs> 그런데 지금은 음, 네, 네, 진짜 누님 같은 느낌이네요. <laughs>
<laughs> 그러니?
누님은 누님이니까.
우리도 할 얘기가 많이 있겠죠?
네. 이 일이 끝나고 천천히 하시죠.
알겠어요.
그나저나 호문쿨루스 프로젝트에 참가한 사람들과 그 결과가 한자리에 있다니 묘한 기분이... 아, 아니지. 감상에 빠지는 건 나중에 해야겠죠?
네, 준비가 끝났으니 이동하도록 하죠. 이 앞을 지나면 왕성 내부입니다. 지금까지의 상황으로 생각해본다면
당연히 적이 기다리고 있겠죠. 하지만 이번엔 도망가는 일 같은 건 없을 겁니다.
오랜만이야, 기사단장. 아, 이제는 전 기사단장이라 불러야 되겠네?
나이아라공, 이런 왕권 싸움 같은 곳엔 관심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만
관심 없는 건 지금도 마찬가지야. 그래도 약혼자가 밀어주는 사람을 밀어주는 게 내 나름대로의 내조라서.
마이어 공까지. 그렇다는 말은 로엔그린 공도 그쪽이겠군요.
음, 그렇지. 승산이 아예 없다는 거 이제 알겠지. 그럼 긴 얘기할 필요 없겠네. 시작할까?
천하.
목표 전방. 공격이 잘 안 먹혀.
운디네에 이어서 셀러맨더와 볼트까지 갈아넣은 갑옷이라. 어지간히 우릴 바보로 만들고 싶은 모양이네.
제 아무리 점성술사가 있다지만 이렇게 빠른 대처가 가능한 겁니까?
정령만 있으면 가능해요. 그리고 정령을 갑옷에 갈아넣는 건 정령의 허가를 구할 필요가 없는 일방적인 일이니까요.
휘광의 탑을 턴 모양이네. 이 정도의 대량의 정령을 가진 곳은 그곳뿐이니.
돈으로 샀을 겁니다. 대마법사와 그랜드마스터의 부재로 인해 휘광의 탑은 그 입지가 떨어질 대로 떨어졌으니까요. 연구를 위해선 돈이 필요하고 마침 저쪽엔 돈이 무기인 자가 있습니다.
누님, 이터널 파이어는 마나 자체를 태우는 거라 셀러맨더와는 상관없지 않아?
그렇지. 그런데 그걸 쓰면 저 사람들 아주 고통스럽게 죽을 거야. 그러고 싶진 않거든. 그리고 우리한텐 비장의 카드가 있으니까.
빙결의 마안이네. 글쎄, 공인된 괴물이라고는 해도 이제 안 통하는 걸 알잖아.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는 건 알겠는데 기술 앞에선 과거의 경의도 아무 소용.
조용히 해라.
뭐?
수많은 사람들이 그 미지로 가득한 원정에 몸을 담았던 이유는 이 세계를 구하기 위해서였다. 난 아니었지만. 그때 너희 뭐라고 있었지? 원정은 실패했다. 위험은 조금도 해결되지 않았어. 다 같이 힘을 합쳐야 할 이때 너흰 지금 뭘 하고 있지? 부끄러움을 모르는 족속들이군.
뭐, 뭐라는 거야! 전군 공격 개시! 죽여도 좋아!
얼어라.
이, 이게? 이게 뭐야? 이, 이 갑옷들은 분명 마안용 갑옷인데?
운디네까지 얼렸어.
상성을 무시하는 힘, 굉장하네.
스카디 씨! 괜찮으세요?
문제없어.
어, 오지 마! 오지 마, 이 괴물!
질문에 답해줘야겠어. 오필리아와 점성술사는 어디에 있지?
내가 그걸 말해줄 것 같아?
말하지 않으면 죽어.
죽인다고? 너, 너! 내, 내가, 내가 누군지 알아? 루, 루비 가문의 대표! 대표야! 나, 날 죽이면 너도 무사하지 못할걸?
지금 대답하지 않으면 무사하지 못할 건 너겠지.
너, 너 사람을 죽일 순 있어? 니, 니까짓 게 날 죽인다고? <laughs> 사람은 아무나 죽일 수 있는 게 아니야.
좀 전에 네가 누군지 아냐고 물어봤었지. 너야말로 내가 누군지 알고 있나? 난 스카디, 최후의 원정대 중 한 명. 세계의 위험 같은 것엔 전혀 관심 없고 오직 자리만 지키기에 바빴던 너희 대신 원정을 떠난 사람 중 한 명이야. 그 길었던 원정 동안, 그 긴 여행 동안, 죽음의 고비도 여러 번 넘겼던 지옥 같았던 여행길을 오르던 동안 내가 사람을 죽인 적이 없다고 생각해? 질문을 바꾸지. 내가 사람을 못 죽인다고 생각해? 그렇다면 생각을 바꾸는 게 좋을 거야. 난 말 그대로 눈만 깜빡해서 널 죽일 수 있으니까. 말해. 오필리아와 점성술사는 어디 있지? 그럼 저는 잠시만 따로 행동하겠습니다. 오필리아를 잘 부탁합니다.
네, 맡겨주십시오. 우리도 서두르죠.
용서 못해. 용서 못해! 감히 나한테 이런 모욕을 주다니! 용서 못해!
정신이 드셨습니까?
아, 여긴 어디죠?
클레어님의 방입니다. 갑자기 정신을 잃으셔서.
그렇군요. 물 한 잔만 주시겠어요? 바로 움직여야겠어요.
아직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.
괜찮아요. 걸을 정도는 되니까. 그런데 시간이 얼마나 지났죠?
반나절 정도 지났습니다.
바, 반나절이요? 벌써? 아니, 왜 안 깨웠죠? 지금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나요?
아니, 저 클레어님이 절대 깨우지 말라고 하셔서.
클레어님이? 어, 저, 혹시 다른 말씀은 없으셨나요? 그, 쓸모가 없어졌다거나 도움이 안 된다거나 뭐 그런 것들.
그런 말씀은 없으셨습니다. 그저 몸이 회복될 때까지 반드시 지키고 있으라고만 하셨습니다.
아, 알겠어요. 이제 다 회복됐으니 가볼게요. 어, 왜 이렇게 소란스럽죠?
보고 오겠습니다.
아, 아, 하필 이럴 때 쓰러질 게 뭐람. 그래도 다행히 시간이 많이 지나진 않았어. 서둘러서 복귀를...
그, 브리지트님, 피하십시오!
어?
제대로 찾아온 모양이군.
누구죠, 당신은?
점성술사 브리지트. 맞나?
맞는데 누구시... 어? 어? 아니, 이게 뭐... 아, 화살이네? 이게 왜 내 몸에... 누구야, 너? 왜 나한테...
흠.
아, 안 돼. 이런 곳에서 이렇게 허무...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.
미래를 훔쳐보는 그 귀한 능력을 사리사욕을 위해 사용한 대가라고 생각해.